예, 오상준 부장님 발표 잘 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항공기 소음 대책과 지역사회 기여라는 주제로 인천국제공항공사 환경관리팀 조정호 팀장님께서 발표하시겠습니다. 발표 시간은 10분으로 부탁드립니다.
먼저 인천공항 현황입니다. 개항 20년을 맞은 인천공항은 제1여객터미널과 1, 2활주로를 건설하여 2001년 3월에 개항하였습니다. 현재는 제4단계 건설 사업을 추진하고 있으며 지난 6월에 제4활주로를 운영 개시하였습니다. 현재는 3활주로를 제외한 1, 2, 4활주로 3분의 활주로를 운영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사진은 인천공항과 인천공항 주변 지역을 표시한 화면이 되겠습니다. 주로 소음 영향을 많이 받는 활주로 북측에 옹진군 장봉도, 모도, 시도, 신도가 있고요. 그 다음에 4활주로 측방인 용유도 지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다음입니다. 인천공항 항공기 운항 현황 변화입니다. 개항 이후에 한 350대 정도, 일평균 350대 정도 운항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증가를 해서 2019년에 일평균 한 1100대 정도 운항을 하다가 2020년부터 코로나 영향으로 인하여 2021년에는 개항 초기 시점과 비슷한 약 일평균 350대의 항공기가 운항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다음 인천공항 소음대책 지역 현황입니다. 앞에 위성사진에도 말씀드렸지만 저희는 이제 활주로 종방향으로 저희가 장봉도와 모도라는 지역과 3, 4활주로 측방인 용유도 지역이 소음대책 지역으로 고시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소음대책 지역 고시 현황이었고요. 2016년 기준으로 고시되어 있으며 소음대책 지역은 총 28가옥, 그 다음에 인근 지역은 231가옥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손실보상 및 토지 매수 해당되는 지역은 없습니다. 인천공항. 항공기 소음 대책입니다. 한국공항공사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비슷한데 저희도 항공기 소음 자동 측정망을 20개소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민원지역 조사를 위한 이동조사 차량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측정 결과는 저희 공사 홈페이지에 게시를 하고 있고 정기적으로 서울지방항공청과 환경부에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는 자체적인 고소음 기준을 설정해서 초과 항공사에 대한 소음 저감 협조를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저희가 그 2020년도 소음 측정 연간 결과입니다. 보시면 활주로 북측은 제일 시끄러운 지역이 한 74에서 76에클 정도 해당이 되고요. 그 다음에 측면은 64에클 정도 지금 조사된 바 있습니다. 다음 소음대책입니다. 소음대책은 저희 법에서 정해진 부분이기 때문에 한국공항공사랑 내용은 거의 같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희는 대상 가옥이 많지 않기 때문에 방음, 냉방 등의 소음 대책 시설은 완료가 된 상황이고요. 주민 지원 사업은 저희가 지속적으로 추진을 하고 있는데 마을회관, 공동작업장, 그다음에 해변 물놀이 시설, 주거환경 개선 사업, 일자리 창출 사업 등을 하고 있고요. 기타 그 지역 주민과의 유대 증진을 위해서 학자금 지원, 마을 행사 지원 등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지역 생산품들을 구매를 해서 마을 행사라든지 취약계층 지원에 다시 활용하는 등 환원을 하고 있습니다. 대책사업 실적 및 계획입니다. 저희는 그 한국공항공사와 다르게 자체 재원으로 저희는 소음대책 사업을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2001년에 개항하긴 했지만 저희는 해상공항에 있는 관계로 2001년부터 2010년까지는 소음대책 지역이 고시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소음대책 사업을 시행하지 않았고요. 저희도 5년 단위, 소음 중기계획처럼 5년 단위의 계획을 수립하여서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차인 2011년부터 15년까지는 24억 원을 집행을 했고요. 그 다음에 2016년부터 20년까지는 136억을 집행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21년부터 25년까지는 129억 원의 예산을 책정해 놓은 상황입니다. 다음은 저희가 소음대책 사업으로 시행한 이후에 지역사회 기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인천공항이 위치하고 있는 인천시에 대한 기여 내용입니다. 첫 번째로는 항공산업 연구교육 클러스터 조성을 위해서 저희가 사업을 지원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체육인재 육성을 위해서 유소년 축구대회 개최, 그다음에 인천FC 지원 이런 활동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로나로 인해서 어려워진 그 사회 약자나 청년 일자리 창출 등을 위해서 저희가 일자리 창출 사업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실질적으로 소음대책 지역 관할 지자체인 중구와 옹진군에 대해서는 차상위 계층, 전 차상위 계층에 대한 지역 화폐 보급 사업을 시행을 했고요. 그다음에 저희가 해상공항이다 보니까 어촌이 제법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갯벌 체험장의 어떤 종패 살포 사업이라든가 공동 작업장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조성을 지원을 한 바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지역 인재 육성 사업입니다. 저희가 인천공항의 어떤 장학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음대책 지역의 학자금 지원과는 별도로 저소득층이나 성적모범 우수 학생에 대해서 장학금을 계속 지원을 해오고 있고요. 그다음에 초중 학생에 대한 방과후 교육 프로그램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문화 청소년에 대한 교육 멘토링 사업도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상 인천공항의 소음대책 사업과 지역사회 기여에 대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조정호 팀장님 감사합니다.